882번은 사각형 ABCD에 대하여 조건들이 쭉 나열되어 있죠. 그때 AB 길이와 AD 길이를 더한 값을 구하는 거죠. 그러면 먼저 이 사각형 ABCD의 원이 AP1 이렇게 작은 원과 큰 원이 두 개가 접해 있고, 첫 번째 조건이 코사인 BCD 이걸 코사인 값이 마이너스 2분의 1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요건 둔각일 거고, 그 다음에 각 DAB도 2분의 파이보다 크기 때문에 코사인 값이 마이너스가 되겠죠. 그리고 우리가 알아낼 수 있는 게 AC를 1대2로 내분하는 점이 여기 접하는 지점이기 때문에 여기 접해서 이렇게 통과하는 거죠. 원의 지름 위에 있죠. 이 꼭지점이. 그러니까 결국에 이 작은 원과 큰 원의 중점을 통과할 거고, 이 접하는 지점 동시에. 그리고 이 AC가 1대2로 내분한다는 얘기는 여기에 길이가 1이라면 여기 길이가 2가 되겠죠. 즉 작은 원의 지름과 큰 원의 지름의 차이가 1대2란 얘기는 여기 지름을 2R이라고 한다면 이 큰 원의 지름이 4R이 되겠죠. 그러면 이 작은 원의 반지름이 R이 될 거고 이 큰 원의 반지름이 2R이 되겠죠. 요거를 우리가 하나 얻어낼 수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삼각형 ABD의 넓이가 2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를 길이를 A라고 하고 AD의 길이를 B라고 할게요. 그러면 2분의 1 AB 그리고 sin 베타, 이 각을 베타라고 할까요? 그리고 여기 BCD를 알파라고 두고 그 값이 2가 된다는 얘기겠죠? 그러면 요것도 얻어낼 수 있고, 그리고 이 작은 삼각형의 반지름은, 작은 원의 반지름은 R이고 큰 원의 반지름은 2R. 그리고 여기 P1, P2와 Q1, Q2의 길이의 비가 3대 5루트 2니까 P1, P2를 길이를 3K로 둘 수 있고, 그 다음에 Q1, Q2의 길이를 5루트 2K로 둘 수 있겠죠. 그러면 우리가 여기 이거 알아낼 수 있겠죠. 여기서 사인 법칙, 사인 법칙. 이 작은 원은 이 작은 삼각형은 이 작은 원에 내접해 있기 때문에 사인 법칙, 사인 베타분의 P1, P2의 길이 비가 3K니까 3K. 이게 지름 2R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사인 알파분의 Q1, Q2 5 루트 2K로 둘 수 있고 지름이 4R이니까 두 개 R 값이 같기 때문에 관계식을 얻어낼 수 있겠죠? 그러면 이거 두 배 해주면 4R이 되는 거니까 사인 베타분의 6K가 사인 알파분의 5 루트 2K와 같겠죠. 그러면 우리는 사인 베타 값을 구할 수 있겠네요. 사인 베타 값은 K 약분되고 6 곱하기 사인 알파 그리고 5 루트 2 이렇게 되겠죠? 그럼 사인 베타 값을 알아내면 이 삼각형 ABD의 넓이가 2로 주어졌기 때문에 A와 B의 곱을 구할 수 있겠죠. 일단 그리고 사인 알파는 코사인 베타가 마이너스 3분의 1이니까 여기 2분의 1이 3분의 1이죠. 3분의 1이니까 사인 알파는 3, 1, 2루트 2가 되겠죠. 3분의 2루트 2가 사인 알파가 되는 거니까 사인 베타 값은 5분의 6 루트 2분의 1 곱하기 3분의 2 루트 2 이렇게 써줄 수 있을 거고, 루트 2 약분 이렇게 2 그러면 사인 베타는 5분의 4가 되겠네요. 사인 베타 값은 5분의 4가 될 거고, 그러면 2분의 1 곱하기 AB 곱하기 사인 베타 5분의 4 넓이가 2로 주어졌기 때문에 여기 그러면 AB 값은 5가 되겠죠. 이렇게 AB 값 구해낼 수 있고, 그리고 여기 BD 길이는 코사인 값 말고 BC의 길이와 CD의 길이를 아니까 BD의 길이를 알아낼 수 있고, BD의 길이를 알아낼 수 있으면 여기 사인 알파, 여기 사인 베타 값을 알아냈으니까 코사인 베타 값도 알아낼 수 있겠죠. AB 값이 있으니까 여기서도 식을 하나 얻어낼 수 있겠네요. 그러면 BD 길이부터 구하면 BD의 제곱은 3, 2 각각 제곱이니까 9 플러스 4가 될 거고, 마이너스 6, 12 코사인 알파니까 마이너스 3분의 1이죠. 플러스 4가 될 거니까 17. BD는 루트 17이 되겠죠. 17이. 그리고 여기 사인 베타 값이 5분의 4고 베타각은 2분의 파이보다 크기 때문에 코사인 베타 값은 마이너스 5분의 3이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 BD 길이 AB 끼인 값 베타 코사인 값 아니까 루트 17의 제곱이니까 17, 그 다음에 a 제곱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2ab 그리고 코사인 베타니까 마이너스 5분의 3 플러스 5분의 3 이렇게 쓸 수 있고, 우리는 ab 값 구해놨죠. ab 값이 5니까 5 약분 여기 6이 되겠죠. 6 6이 될 거고 넘기면 11이네요. 11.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이 11이고 우리는 길이 a 플러스 b 값을 구하는 거니까 ab가 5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알 수 있기 때문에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2ab가 a 제곱 플러스 b의 제곱값이니까 요게 5죠. 그러면 마이너스 10이고 이게 11이니까 넘기면 21이 되겠네요. 21이죠. A 플러스 b의 제곱이 21이고 a와 b는 길이기 때문에 루트 21, 루트 21이 길이 AB와 AD 값을 더한 값이겠죠. 이렇게 그냥 조건 하나하나씩 찾아가면 어렵지 않죠. 조건 하나씩.